오리아나님 안 와도 돼요.
아, 그래요?
안 나와도 돼요?
왜 우드를 안 들어?
나 이거 잔나 띄우면 잡을 것 같은데?
그래? 때려봐.
어, 내가 봐 잔나 띄우면 죽- 죽어, 무조건.
뭐야?
더블 찍어야 되나?
어, 나 W 찍어야지. 어.
아니, 나, 나, 나.
어, W 무조건. 라칸이면 W.
그때만 맞아서 그때.
top이 call 빨리 해줄까, 과연? 궁금하네, 그게.
됐어요.
그래, 빙결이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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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하나, 둘, 아니, 아니, 아니.
뭐야?
가, 가, 가. 잠깐만.
바로 뛰어오는데.
빠지자. 배려 썼고.
아, 줘야지.
어. 했어! 써야 될 것 같은데?
아, 빨리 쓸걸. 씨, 별 빠졌네.
그니까. 까비, 까비. 배리어 빠졌어? 이거 힐이하고 착각한 것 같아. 내가 그 전에 뛰었어야 되는데, 쏘리.
아니, 아니.
우와, 존나 세. 빙결 작전이야? 맹작품이야.
아파.
나쁘지 않은데?
작품도 만만치 않아. 어.
까비.
아, 죽었는데, 애들 다.
야, 자르반 왔어, 자르반 왔어.
뒤졌다. 뒤진 것 같은데, 이거. 뒤졌다. 버려, 버려.
퍼스트 블러드.
<coughs> 아, 살게 없는데?
먹으러 올라나?
쳤어. 내 쳤나봐. 삼 코어에 사 코어, 숫자는 사 코어 나와.
자르반 우리 블루 먹었어요.
네.
네.
진짜 노잼이긴 하지. 그건 살 수가 없다. 아, 뭐야, 이거. 이거, 진짜. 좋아봐.
할게요, 딱.
왜 죽는 거야? 이거, 이 자식아.
밀자, 이거 밀자.
잡았어, 이 자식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노스펠.
아니, 내가 제일 잘하고 있는데.
끝났다. 드디어 고통에서 해방이다.
아, 이거 좀 큰 거 탔으면 좋겠다. 안 타네. 탑 노태? 뭐야? 오, 저거 텔 탄 다음에 정화로 바꿀 수 있어. 아, 자르반 mid, 자르반 mid.
<clears throat>
아, 이제. 이 자르반 여기서 부딪힐 것 같은데?
생각, 생각을 잘못했는데?
네, 제가 기, 보고 있을게요. 근데 top 가시네?
아씨, 라인 괜히 이렇게 갔네.
집 갔나 보다. 조이.
Bottom, bottom holding, bottom holding.
아, 이거
이 정글 leveling을 위해.
이거 밀려면 어떡.
들어와 볼래? 이거 들어와 볼래? 들어와봐, 들어와봐.
아, 자. 나 뛰어.
아유, 뛰어줘, 그냥.
Minion, minion. 어? 다음에 잡으면 돼. 잡으면 다음에 잡으면 돼. 이거 라인 땡기면은 아무것도 못할 듯? Shield cool. Barrier 돌았어.
음.
Bottom 여기 한 번만 와주실 수 있어요?
미니언 좀 없어질 때 갈게요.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이거, 이거, 이거.
하는 중.
이거 와도 되는데, 와도 되는데.
와,
아까, 아까운데? 이거 라인은 좀 많이 타서.
와, 하나 남.
까비.
잘해봤어. 예, 깨끗, 계속 봐줘야 되는데.
아, 이거, 아, 오, 삼 대 삼 이길 것 같은데.
그니까.
미니언 제가 경험치 먹을까봐 그냥 갈게요.
오, 나이스. 잘하는데?
그 라인 밀어볼래? 집 갔어, 집 갔어, 집 갔어.
음.
집 갔어. 모아놓을게, 이거. 더블유 켰어?
아니, 아직 안 꼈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템이 안 나오네.
근데 저기도 생각보다 많이 탔어, 저기. 라인 관리가 안 돼서.
간다.
상대 블루 쪽.
보통 베인 베리 빼고 다 빠진 것 같아.
응, 응. 아, 근데 저거 아니잖아, 이거. 저거 top 아니에요? 죄송, 죄송.
<clears throat>
자르반 조심.
내려가 볼게요.
저희 지금 오 점 오, 오 점 오, 오 점 오.
네. 지금 가고 싶은데.
가, 가도 되긴 해요. 근데 미드가 라인이 밀려서 안 될 것 같은데?
말자 텔.
아, 미친 새끼가 다 있어.
네,
아, 속박이 안 됐네.
까비, 까비. 조이 왔어, 사이드.
조이 왔어요. 조이 왔어요.
오케이, 오케이.
야, 뭐야. 쟤네 bottom.
여기 아마 조이 갈 거예요.
네, 갔다 있었어요.
어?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갈게요.
저 감, 저 감.
let's go, let's go, let's go.
노플. 아, 조이, 조이 이제 풀 돌았어요.
어, 이거 뭐 죽었다. 와! 이런 미친!
아, 나 이거 얘네 무조건 와.
욕을,
저기 빠르네.
개 미쳤다리.
제가 지워드릴게요.
여기 지울 수 있나?
어,
아, 솔직히 말지 안 끌리는 건데.
이거 올 수 있어?
나 감. 들어가.
들어가지, 들어가지?
와, 이거 안 맞아?
아, 뒤졌다, 우리.
나이스.
아,
너진도 뒤졌다.
까비, 까비.
자르반 노궁.
아, 근데 경적고도 졌어, 이거.
와,
음, 와드만 봐가지고.
실쿨이었는데.
음.
자르반.
어? 야, 또
자르반.
야, 일부러 끌렸어. 안 되겠다.
자르반 bottom 커버.
왜 하는 건데? 어이가 없네. 그냥 끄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니구나. 돌 피 많구나.
어머, 왜 썼지?
아, 그냥 그냥 경험치 다 먹어. 나 놀 테니까. 아, 이지 돈 많이 먹었네. 이게 멸치구나. 레오나 탑이
Bottom 라인 홀딩. <clears throat>
조이 초식에 있어요.
개인 초식에 썼어, 이거.
음,
이긴 한데. 야, 야, 야. 이걸 들어갈라 했어, 방금. 들려보라 했지.
궁 이십 초. 미드 안 보여, 미드 안 보여.
아, 미드 집 갔다 왔어요. 저 갈게요. 궁 돌았어요.
아, 배리어 빠졌다, 배리어 빠졌다.
나이스.
네, 나이스.
들어가고.
나이스.
아,
자. 탑조심. 대각선의 법칙, 대각선의 법칙.
아니, 내가 그냥 그거 하면 되잖아.
텔, 빠져.
텔, 텔. 이거 조이 텔, 조이 텔.
뭐야, 저거?
말자.
조이 텔이면은 왜, 왜 타쓰지?
바라방이 안 보이지?
미드 손해 아니요?
예, 좀 손해요, 저거는. 탈 필요가 없는 텔이네.
아, 거기다가 그거 도적으로
예, 자르반.
저희 백업 못 감, 저희 백업 못 감.
네, 찾, 찾아만 드린 거예요.
네.
탑 갈게요.
아직, 아직, 아직. 가지 말자. 너 되나, 이거? 기다려봐.
만화 딸리긴 해.
가는 중, 가는 중.
마나가 딸리긴 한데, 일단 사려보자. 이거 잔나 띄우면 잡을 것 같긴 해.
개인도 지금 빠져.
어.
보세요.
나이스.
나이스.
자르반 이쯤.
와만 소환 맞았어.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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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괜찮아, 괜찮아.
그냥 맞지.
어, 위에 자르반.
어,
조이 내려와, 조이 내려와.
음, 바로 뛰면. 가는 중.
왜 이러세요?
조이 여기 있어요, 조이 여기 있어요.
그냥 라인 좀 더 먹다 갈게.
네.
더?
버리면. 어. 나 천백 원 있어가지고.
오케이. 어.
괜찮아.
조이 미드.
자르반 미드 올 것 같은데. 여기 아니네?
자르반 여기, 여기, 여기. 조이도 빼고, 조이 빼고. 위치 빠졌다.
어, 텔 맞아, 텔 맞아, 텔.
말자텔.
여기 갈 것 같은데?
말자, 텔.
조이, 조, 조이.
했어요.
치면 조심.
텔 말자.
나이스.
공을 없어.
가자.
어, 죽었네.
어, 와, 죽었다.
나 이 없어.
뒤에 다 가요, 다 가요.
뭐야.
왜 이러세요, 여러분들.
이거 이길 것 같아.
근데 mana가 딸려서 라인만
어, 마나가 딸리긴 한데.
아껴볼까? 근데 좀 걸리는데 그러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 부츠도 있어. 부츠도 있어.
자르반 레드 탈정 갔나?
나 이거 들어가면 가자.
아이.
십 초, 십 초.
자르반 노공 노플이요.
예. 순삭 가능해, 이거? 자, 다음 거 먹을 때, 다음 거 먹을 때, 다음 거 먹을 때.
타워 깨지겠는데.
여기, 일로 가 있어봐.
간다. 이거 그냥 리신 이제 돌아봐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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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베인도 노플, 베인 노플. 나이스.
아, 못 먹었다.
어그로 나임.
살짝 빼자.
잠깐만.
나 이거 지금 안 좋아가지고,
이거 펍을 먹을게, 펍을 먹을게.
나이스.
말자도.
이거 쳐줘야 될 것 같은데?
잘 살았다.
만 받아.
오케이.
네, 먼저 펍을 먹었어요, 우리.
이거 집 갔다 와.
나이스.
뭐야, 이거? 왜 나 계속 놔두냐? 빼어가, 이거?
어, 리신. 하나?
내가 맞았어.
자르반 풀 없어요.
이거 잔나 오나, 설마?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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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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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내가 맞았어.
이거 노플이에요, 노플.
잔나 노플. 여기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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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어, 돌아갈게.
브라보.
나이스.
아,
용 되나?
이거 뭔데?
이거 가자. 가자. 응.
베인 bottom, 베인 bottom, 베인 bottom.
아, 더블유만 됐어도 잡았는데.
아, 칠, 칠 당했다.
집 갔다 올게. 용 쳐도 되고, 뭐 하도 되고.
<clears throat> 어떡할래? 목마라 너가 바텀 갈래?
야, 밀치보자.
제가 이거 같이 가서 미는 게 어때요?
아,
나 텔 안 바꿨는데?
와, 나 죽어.
저,
아, 씨에스 비슷해졌네.
Bottom 저거 밀면은 계속 bottom 가고.
한 번 더 미시죠.
미네.
나 집 갔다.
열심히.
아, 가지마, 안 좋은데? 쟤 그랩 있어.
나 이거 궁 돌았어. 근데 아마 one Q는 안 날 거야.
음.
아, 나 진짜 너무.
나나? 날 것 같기도 하고.
잔나 노리면 그냥 녹을 것 같은데.
어어어. 여기 시야 잡지 않을까? 야, 뺀다, 뺀다, 뺀다.
조이 저 블루 타이밍.
야,
이거 베인 라인 꼬였어.
아니, 다 씨에스,
사람이 위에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베인 라인 꼬였어. Top, top, top.
씨에스 막,
앞조심.
베인 여기.
나 그거 홀딩 해봐, 홀딩 해봐. 답답하게 할게. 이거 잔나 로밍이야.
정말.
나 거기 안, 안, 안 붙어도 되지?
잔나 top 쪽, 잔나 top 쪽.
어, 이거 안 붙는다, 안 붙는다.
용 치고 계시면 제가 용 먹을게요.
네. 가는 중.
아, mana 너무 모자란다.
좋아요. 강타 십 초.
잔나 Q, 잔나 Q, 잔나 Q.
아이고. 애들 다 여기 있어요. 서포 미드 정글 미드였어요. 베인 먹을 데 없거든? 나 미드 간다. 나이스.
음.
어, 나이스, 저키 나이스.
아, 이러면 너무 편한데? 이러면 진짜 좋은데? 베인 아무것도 못해, 지금.
자르반 top, 자르반 top.
Top.
여기 올 거죠? 와드 없는 줄 알았지?
이거 베인 답답할 것 같은데.
Mid, mid 안 봐, mid 안 되나요, mid?
이자박, 이자박 해볼까, 이거?
mid 밀게요, mid.
아, 너무 아프다, 씨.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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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Go. Go.
개인 올라가.
Nice.
자르반 노고.
베인 아무것도 할 거 없어, 지금. 성장 멈췄어.
아싸, 블, blue다.
이거 라인 밀어도 되겠다. 이거 mid 꼬여요.
음, 밀려.
응.
저, top 커버요.
예.
나도 가고 있겠다.
그리고 한 라인만 태우면은 말자 하나 다 할 것 같은데?
나 풀이 없긴 해.
응, 응. Nice. 그거, 그거 민 다음에 top으로 한 붙어서 전령 먹자. 말자 bottom이니까.
잡았다. 어,
전령 한번 먹어야 될 것 같은데?
top 안 보이거든. 아, bottom 같네.
네.
자르반 노고. 자르반 노고.
뭔데, 이거? 뭔데? 이거 전령 쳐도 될 것 같아요.
오이씨, 나한테 날, 조금 날아오는구나.
아, 나 뚫렸어?
자르반 칼날, 자르반 칼날.
씨발, 존나다.
저 top 밀게요.
아,
거의 안 보이네요.
여기 지금 오더 없어, 오더 없어. Bottom top? Bottom 라인 타고.
Top 미는 중.
그냥 나 가만히 없.
오케이, 오케이.
좋겠다.
전령 몰라, 전령 몰라.
아, 이건,
와,
뭔데? 뭔데?
오우.
여기? 갈 수 있어?
아유, 풀이 없었어.
아, 어,
아, mid 밀어주, 아니, 압박 좀 해주세요.
가는 중, 가는 중.
아, 뭐야.
야, 야, 뭐야, 뭐야, 뭐야.
<laughs>
고생인 줄 알아.
나 top 붙을 테니까 이거, 너 bottom 가, bottom 가.
아이씨.
아,
어, 이거 라인 태우진 말자. Nice. 나 이거 top에 붙어? 아, 나 다시 mid 붙는다.
저 공오 초, 공오 초.
응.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이거 원킬 나나요?
원캐 안 나요.
공 돌아가지고.
오케이.
잘하면 날 것 같은데, 이제? 이제는 날 것 같아.
어, 이러면 나, 이러면 나. 잠깐만.
정령 뿌릴게요, 정령.
자르반
Mid 세 명, mid 세 명.
자, 야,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올 수 있어? 이거 올 수 있어?
아, 갈게,
이거
mid 압박 좀, mid
이거.
밀고 와줘, 어.
압박, mid.
Mid 압박해야 돼요, 우리.
야,
저 체크, 체크, 체크. 나 이거, 이거 볼게요. 나, 난 자야한테 붙어요, 자야한테.
가끔 믿는다.
근데
자르반 있어.
Bottom, bottom, bottom.
막으러 간대.
우리 bottom 가자. 우리 바- bottom 간다.
Mid 밉니다.
기다려, 기다려. 아, 기다려, 기다려.
올라간다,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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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가자, 가자, 가자.
오른쪽, 오른쪽.
한번 해볼게.
잘했어.
얍.
어그로 나야.
어, 어, 그리고 나도 당해.
까비.
Nice.
들어가라.
아깝다.
오른쪽 텔.
이 차도 밀었는데, 이러면?
레드.
템 떴당.
아니다, 그거 리신 주고, 리신 주고, 너 집 가서 먹으면 되겠다.
아, 이거 진짜 깝이다.
베인 노플이에요.
범인이 난데? 지금 보니까? 나이스. 어, 살았다.
<clears throat>
사십삼 킬.
나 이거 향로 나와가지고 바로 엄청 빠르거든?
음, 음.
아,
Bottom 두 명 보이면 바로 가.
오케이.
욕 먹고 가도 될 것 같아요, 천천히. 이 분 남아서.
에, 에, 에. 뻥.
안 넘어가죠.
아, 오케이, 오케이.
가자.
여기까지. 삼 라인 타고. 여기 끔살 조심. 말자 내려올 거야, 아마. 이거.
조이, 쪽.
이거, 이거. 봐줘, 봐줘.
아, 아,
먹었어요, 먹었어요.
이게 아마 베인
뭔데, 뭔데, 이거 뭔데, 뭔데. 빼요.
<clears throat> 쪽.
전 빼요.
올라갔나?
Bottom 둘이야, bottom 둘.
오케이. 저 bottom 밀어요.
냉. Top, top 한 명 가고 우리 미드 갈게.
미드 쪽 넷.
어.
감.
체크, 체크.
bottom 밀어요.
베인 노플이에요. 여기 사이드 조심.
음,
다시 우리한테 붙는다.
저희 이렇게 있어.
이거 오십 초.
와든가?
조금 더 가봐.
아이,
다 이쪽에 있을 것 같은데.
사십, 사십. 어, 안 가면 될 것 같은데? 뭐야, 뭐야.
오케이. 잡았죠.
야, 바론, 바론, 바론.
오케이.
바론, 바론 돼, 바론 돼, 바론 돼, 바론 돼. 블라디 있잖아. 블라디 bottom 밀고. 여기 no ward예요? 다 no ward. Go go go.
미드 압박해도 돼요.
이거 삼, 삼 인도 돼, 삼 인도 돼, 삼 인도 돼.
가는
라인 먹고 미드 압박이요.
이거 나한테 뭉쳐, 나한테? 나한테 뭉쳐봐, 나한테 뭉쳐봐.
자르반 와요, 자르반 와요. 예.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여기까지 깔끔하게, 깔끔하게 가는 중.
자,
우리는 우리 top 가자, 우리 top 가자.
네.
돌려, 돌려, 돌려.
아니야, 다들을
미드 압박해서 혼자 갈게요.
깔끔하게, 깔끔하게. 용 나중에 먹자, 용 나중에. 나중에 먹어요.
혼자 먹, 혼자 먹을게요, 혼자.
베인 bottom.
이것도
자르반 나왔어? 다음 될 것 같은데, 이제? 응. 나이스. 정비 한번 하고 다시 또 펜타킬 돌리러 갑시다.
아, 이백오.
탈, 탈, 탈.
응, 응.
탈탈탈.
잡아. 어그로 끌어줘.
백육십육 원.
이거?
이거 이따 바- 우리 bottom 가자. mid랑 top 아마 합류할 거야. 응, 응.
이거 이런 거.
이거 라인 맞춰갈게요.
아, 이거
진짜 누가 보면 솔랭한 줄 알겠네. 너무 열심히, <laughs> 겁나 열심히 하시는데요? <laughs>
아, 저는 항상 내전 열심히 합니다.
이제 두 명.
아, 그거 탈출이야?
Come on, come on, come on.
방금
찰게요.
어, 저희 없어요.
저희 없어요, 없어요.
저희 없어요. 저희 없어요.
상이에요, 우리.
이거 본, 이거 라인 한 번만 봐주세요.
밀었어요, 이 차.
오케이, 오케이. 싸우지 마, 싸우지, 싸우지 마요, 싸우지 마요.
우리 탑 괜찮지? 야, 근데 뚫어야 되겠네.
아, 이거 우리한테 쏠린 것 같지 않냐?
아, 뚫어야 되겠어.
뭔가?
느낌이
와, 존나.
바로
우리한테 쏠린 것 같은데?
top 한번 밀고 올게요.
이거 먹은 거야, 우리가?
야, 우리 잠깐 이거 라인
말자 여기 있고.
저 노텔, 저 노텔.
맞춰주자. 우리 여섯 시니까 충분해, 충분해. 이거 뭐지? 이거 뭐지?
아,
조이, 이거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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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봐. 빼보자, 빼보자.
아, 수면, 수면.
아,
Mid,
걸렸다, 걸렸다.
감사합니다.
mid, mid.
죽나?
아,
까비.
가는 중, 가는 중.
이거 굴러가면 안 돼.
Mid.
손에 바로 쓸게요, 그냥.
아씨, 죽진 않을 것 같은데.
가는 중.
잡았다, 이거 다 잡았다. 아, 이거 다 잡아. 하나?
아이.
아, 까비.
아, 까비.
아, 맞아. 말자가 안 터졌네. 근데 이게 이미 돈 차이가 너무 나서 어떻게 싸워도 이게.
맞아요. 딜 차이가 너무 많이 나서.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죽는다,
아, 이거 빼야 돼. 힘들잖아.
까비.
까비. 괜찮아, 괜찮아. 블라디가 간다, 블라디 간다, 블라디. 들어가고.
잡았다.
이거 와줘.
<laughs>
나 죽어.
멋있지.
아.
들어가고.
그렇게 바로 죽여버리시다니.
맞아줘, 맞아줘.
나 bottom 횡단한다, bottom 횡단한다, bottom 횡단. 아니, 안 되겠다, 안 되겠다.
궁 날라온다. <laughs> 이제 궁 날라온다. 오, 살았어.
Bottom 횡단 됩니까, 그거?
태양 나왔고, 조이 십 초.
네, 될 것 같아요.
나오면
가는 중, 가는 중.
미안, 가볼게.
거의 사 대 삼임? 우리 없어서.
오케이, 오케이.
어, 간다. 야, 사비나 간다.
그것만 밀고 이거 털어먹으면 될 것 같아.
여기까지, 여기까지.
다 털자, 다 털자, 다 털자, 다 털자.
야, 아닌데. 아, 안 된다니까? 어디서? 아, 못 도와줘. 제발. 야, 경자 근데 존나 잘하는데?
아, 백 원이 모자란데?
아, 이거 수, 수은 갈까? 아니, 수은이 아니라 미카엘 나쁘지 재, 재밌을 것 같은데.
근데 아예 아까 맞아봤는데 하나도 안
마템 미카엘 갑니다.
아,
아프던데, 맞아.
별로 안 아파? 오케이, 오케이. 이거 들어갈 수 있나? Bottom 둘이거든?
이거 밀고 가.
어, 나 가볼게, 한번. 삼, 이, 일. 이거다, 이거다. 봐줘. 나 이거 봐줘.
음.
아직 가지 말자. 가지 말자. 아직, 아직 기다려봐.
나 한타에서 아직 복귀하자.
아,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와, 맞았네. 아, 안 맞.
자, top 라인 알아서 올 거예요. Top 라인 알아서 올 거예요. Bottom, bottom.
한 명.
Bottom 한 명 가고,
아니, 나 있다고 학원가.
사막대기 가고.
나 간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나 지금 열받아.
자, 간다. 이제 시작됐다. 탈출기 시작됐다. 탈출기, 탈출기.
어?
선생님? 어, 대박.
아, 정원 사장님.
저는 미끼였죠?
야, 아닌데?
아, 그걸 누르면 돼. 제
네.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끝났네요.
아직 안 끝났어. 아직 안 끝났어. 아직 안 끝났어. 아직 안 끝났어.
<laughs> 끝내고 싶지 않은 거겠죠?
안 끝났어. 안 끝났어. 안 끝났어. 안 끝났어. 안 끝났어.
보자 한번 해보고 싶다.
아, 나, 아.
어?
뭐야.
아, <laughs>
이렇게 되네.
아, 많이 갔네. 많이 갔어.
안 끝났어. 안 끝났어. 안 끝났다고.
뭐야?
아, 너무하네, 진짜.
지지.
많이 갔네. 음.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아.
끝까지 가야 돼.
야, 바텀.